오늘 토지는 진짜 급매 토지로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. 진입도로도 편안하고 국수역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로 차량으로는 오 분, 도보로는 이십오 분 걸립니다. 잠실역까지는 삼십이 킬로미터로 사십 분 거리고 양평의 주도로인 육 번 국도는 일 점 삼 킬로미터로 양서면 도곡리의 토지입니다. 가장 좋은 건 지목이 대지여서 바로 설계해서 집을 지으시면 되고 계획관리지역이니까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, 용적률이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합니다. 대지의 면적은 삼백삼십사 평이고 도로가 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총 면적이 삼백칠십 평입니다. 이 토지에서 칠십 미터 정도 더 떨어진 땅이 지목이 전인데도 평당 백이십만 원인데 대지 시세는 백오십만 원이 훌쩍 넘는 곳입니다. 오늘 저희 토지는 평당 팔십칠만 원으로 매매가는 삼억 이천이백만 원입니다. 가격 절충이 불가능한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. 원래 주택이 있었는데 멸실신고해서 현재 상태 그대로 매매하는 조건이고요. 저기 폐가는 매수하셔서 직접 철거하셔야 합니다. 현재 땅 주인분이 철거 비용이 없는, 어, 좀 급한 사정이 있어서 너무 아깝지만 급매로 내놓으셨어요. 서울에서의 접근성이 탁월하고 국수역 도보 가능한 위치로 이 가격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완전 초급매 토지입니다.
지목이 대지라서 농지 전용비나 개발허가 비용도 세이브가 되고 계획관리지역이라서 더욱 좋습니다. 토지는 삼백칠십 평이고 절충 불가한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. 매매가는 삼억 이천이백만 원입니다. 철거하지 못한 폐가가 있지만 현 상태 그대로 매매하는 조건입니다. 빠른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